안녕하세요. 2022년 10월 21일 성경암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가볼까요? 자, 우리가 새로운 삶에 대해서 그 전에 69절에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삶, 그리스도를 전파함, 하나님을 의뢰함, 그리스도 제자의 자격, 그리스도 닮아감. 각 큰 주제 안에 각 12구절이 있죠. 또 12구절은 또 작은 소주제로 또 이어져 있습니다. 새로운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사는 것이다. 순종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사는 것이다. 또한 교제함을 통하여서 예수의 흔적을 남겨 복음 증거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빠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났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자, 요즘에 성경암송 또 원어로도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원어로 살피는 말씀도 재미가 있더라고요. 또 이런 은혜 안에 더욱더 깊이 들어가고자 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도 성경 암송의 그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들어오는 것이 좀 쉽지는 않지만 포기하지 않고 나아오시면 하나님께서 크신 선물로 풍성함으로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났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것이죠. 이두개고넨 카이나 되어졌네요. 자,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나를 위하여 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요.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붙드실 수 있길 바랍니다. 순종, 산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합당한 이라고 되어 있네요. 합당한 예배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몸과 마음과 뜻과 모든 것을 다하여 주께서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오늘 한날 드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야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 말씀 행하는 자, 그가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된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위하여서 모든 성경을 우리를 통하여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함이 분명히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을 통하여서. 자, 그리고요, 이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말씀을 고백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암송의 훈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더욱더 힘써 나갑시다. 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 내 말이 우리 안에 거함으로 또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어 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염려와 걱정으로 나아가지 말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염려와 걱정이 수그러들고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감사의 고백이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의 평강이 오늘 하루도 온전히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 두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의 흔적과 예수의 향기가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의 모임 가운데 더욱더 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나라 주의 영광을 위한 일들을 해나갈 때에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 안에서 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증거의 삶. 우리로 하나님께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자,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 아니요 복음을 온전히 자랑하는 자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곧 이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을 온전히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스도를 전파함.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우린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셨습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벌을 나를 대신하여 받으셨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을 얻게 되어졌죠. 더 이상 우리에게 심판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말씀하신 그 심판 때에서 우리는 상급에 관한 심판만 있을 뿐입니다. 자, 분명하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위하여서 저를 언제 사랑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위하여 죽었다 하는 것입니다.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대신하신 우리 하나님만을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더 이상 우리 어떤 선행으로 도덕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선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이를 통하여서 우리의 어떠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의로운 행위가 더 이상 아닙니다. 오직 그의 긍휼하심에 따라 우리가 중생의 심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음을 날마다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받았습니다. 또한 이 권세를 받아 누려 영혼의 만족과 기쁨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이 권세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이 권세가 있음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받아야 한다라고 복음을 전함을 또한 감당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를 위하여 지금도 그 사람의 문을 똑똑똑 두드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문을 젖히고 들어가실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형국인데요. 우리가 그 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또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영생에 있는 자 되었습니다. 사망에 머무는 자 아니요, 이제 생명에 있는 자, 생명에 머무는 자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음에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을 날마다 날마다 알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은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능력이 없으신 분이시 아닙니다. 두렵고 놀라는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으로 우리를 꼭 붙들고 계시며 우리를 도와주시며 주님의 오른손이 지금도 우리 성도님의 손을 꼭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성실하신 하나님을 따라갑시다. 거짓이 없으신 말씀하신 바를 분명히 행하신 그 하나님이 계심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붙들며 의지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를 신뢰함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평강을 주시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길 수 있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자기 아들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내어주셨으므로 우리 그 아들과 함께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채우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신즉 시험받는 자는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어떤 시험 가운데, 유혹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처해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신 것을 믿읍시다. 그의 도우심을 우리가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마침내 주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꺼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이 깨끗하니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다. 이를 위하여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 어느 때든지 오직 예수님만을 가장 최우선순위로 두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는 것이 힘이 듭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할지라도 부인하는 삶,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계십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아버지만을 사랑하는 자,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을 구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으니 말씀을 우리 가운데 채움으로 자꾸자꾸 들어오려고 하는 세상의 것, 이 세상의 풍조를 몰아내며 정말로 하나님의 뜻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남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주께서 기뻐하신 견고한 믿음이 되어 더욱 주의 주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에서는 눈에 어떤 열매가 나타나지 않을지라도 분명하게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말씀하였기 때문입니다. 피곤하고 낙심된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피곤하고 낙심된 일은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 주님을 바라봄으로 주께서 참으신 것과 같이 인내하신 것과 같이 참고 인내할 수 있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삶, 신앙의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물과 피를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죠. 모든 생명을 주셨죠. 우리 또한 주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위하여서 낮은 자리에 나가는 것, 섬김의 자리에 나가는 것, 그것이 어렵고 힘든 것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낮은 자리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모든 재물과 소산물의 천이군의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래야 할 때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주에 사포들이 넘치리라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며 마음으로 물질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되 더욱더 채워주신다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위하여 심는 자 아니요 하늘을 위하여 심는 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을 위하여 심는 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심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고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때에 하나님께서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거두실 것이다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마음에 따라 온 열방을 품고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땅끝까지 가르쳐 지키게 하는 삶, 믿음의 본이 되는 삶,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우리의 모든 삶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닮아 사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였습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 말씀하였습니다. 사랑할 때 겸손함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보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 일만 돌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볼 수 있는 하나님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을 충만케 해드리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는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겸손한 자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더욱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기쁨 안에서 주의 나라 주의 영광을 위해서 힘써 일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로 저 영원한 나라 가운데 가장 높은 곳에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양으로 말과 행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영혼으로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나그네 되었던 내 죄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직함으로 도둑질하지 말고 속이지 말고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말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의 기쁨을 빼앗는 자 되지 않길 바랍니다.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자 되길 바랍니다. 정직한 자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자 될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찬양하게 상 주신 줄 믿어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니라 믿음이 있는 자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믿음으로 견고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되 낙심되고 포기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다시 한 번 더 용기 내어 힘을 내어 일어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욱더 착한 일을 통하여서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이 빠른 속도로 한번 말씀을 선포하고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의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우리 말씀 암송을 통하여서 더욱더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끊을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역사가 오늘 하루도 충만히 우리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